흥민이 똥 짰고 애들 챙겼고 자벨이 산책하고 바로 출발하면 되겠다. 아, 떨려. 신호 왔다. 준비 준비. 봉지 준비. 멋내보았습니다. 오늘 팬라이브 컬러가 화이트라서 흰색이란 흰색은 다 꺼내서 멋내봤어요. 옷장 안에 있던 가방도 꺼내고 제일 중요한 모아봉! <laughs> 모아봉도 챙겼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것은 덕유산 휴게소입니다. 올해 눈은 여기서 만나네요. <laughs> 눈 구경도 하고 너무 좋다. 드라이브도 하고 눈 구경도 하고, 아, 너무 좋아요. 거의 뭐 도로가 계속 직진이어가지고 힘든 것도 없고 조금 흐리긴 하지만 우리 다섯 왕자님 만날 생각에 설레가지고 지금 뭐 저흥분 상태입니다. <laughs> 자, 그럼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아이유 콘서트 하고 있고요. 같은 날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드레스 코드가 화이트인데 아까 주유하다가 기름 묻었나봐요. 아, 속상해. 아, 속상해. 야, 우리 <laughs> 방콕에서 만난 케이티를 만나서 <laughs> 내가 태연이 <laughs> 슬로건을 사줬습니다. <laughs> 내가 필리핀 언젠가 가서 완전 많이 얻어먹을 거야. <laughs> 나는 연준이를 샀고 공연 보러 가자. <laughs> <laughs> 이제 공연을 보러 가겠습니다. 예뻐. <laughs> 얀주. 우리 어디야?
아, 야, 토마토 there.
마. 아, 토마토. 아, 네.
Oh, there.
아, 오케이.
오,
<laughs> 예뻐. 뉴 모아봉.
네네.
냥냥주다.
냥냥.
냥냥.
네, 냥냥. 아, 잠깐만.
잠깐만. 핸드볼 경기장이라니.
Okay, go.
이거 열정. <laughs> 가자. <laughs>
You want solo?
오케이.
Solo?
아, no.
응원봉 하단에 표시된 건전지 삽입 방향을 확인하시어 전원을 켜주시면 됩니다. 함께 공연을 관람하세요.
우와. 우와. 이야. 투바투 소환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인형이를 갖고 있고 어제 안 써가지고 놓고 왔는데.
어, 맞다. 인형 안 들고. 포카를 이번에 안 챙긴 거 있잖아. 슬로건 껴줘요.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그죠? 이거 안 살 수 없었어.
이거 제가 동그라미 좀 더 이쁘게 해드릴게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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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야, 투바투 소환술. 야, 케이리, 케이리, 태연, 태연. Come here. 태연, come here. <laughs>
오, 귀여워. 아, 이쁘게 찍어주세요.
우리 연준 입술 포인트 가리면 안 돼. <laughs> Charming 포인트.
아, 찍으셨나요? 아, 이거 다 놓고서 건배하자.
네. 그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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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자.
와.
Good boy 건배해야 하자. <laughs>
술을 따라야겠네, 그러면.
술술 가져가세요.
이거를 저기다 사다 놓고.
응.
여기 조심해야 돼. 흘리면 지금 출연이 운다고.
나 울 거야. 나 진짜 울어.
와, 이거 여기다 깔까? 이쪽에서 깔까?
저쪽 가, 절로, 절로.
방금 따를.
나.
너무 투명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도 안 잡아줘. 언니가 아무도 안 잡아줘.
이럴 거야?
<laughs> 저 본인 것들만 다 챙기고.
내 거만 챙길래?
<laughs>
아, 이럴 거야?
아, 갑시다.
여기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빠르게, 빠르게 흩어져.
다들 소중해, 다들 소중해.
젖어, 젖어. 내 소중한 포카에 물 한 방울 떨어지면 안 된다며. <laughs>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티 잘 가.
안녕. Bye bye.
응.
Take care. Take care.
<laughs> 나 이제 갈게.
Thank you.
Bye.
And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
<laughs> 잘 챙겨서 가. Bye.
Ah, yeah.
응.
Thank you so much for the food. So many food. <laughs>
<laughs> Snack, snack.
Snacks.
<laughs>
So many snacks.
Very delicious.
Okay, yeah. Okay.
<laughs>
Looks delicious. Okay. Okay.
어, slowly, slowly.
Okay. Yeah. Okay.
Are you okay?
There.
Wallet?
Mm.
Your phone?
Phone, passport.
응. Passport?
There. All good.
Wallet? Okay?
Hotel key there.
어떻게?
<laughs> There.
<laughs> Bye.
Okay. Bye bye.
Next time.
Next time, okay. Next time, message Instagram or Kakao.
Yeah, message. Yeah. <laughs> 잘 가.
Okay.
Bye.
Take care. Bye bye. Good night.
<laughs> 네.
Good night.
Bye.
<laughs> Bye bye.
케이티를 숙소에 데려다주고 저는 이제 하동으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아, 케이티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재밌었다. 아, 올림픽 공원에서 나오는 게 너무 힘들었어. 지금 시간은 12시가 다 돼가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3시간이 걸린대요. 내일 아침에 딸기 알바도 가야 되는데 얼른 서둘러서 휴게소 들리지 말고 바로 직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 수리하길 잘했다. 내가 투바투 보려고 수리했나봐. 칭찬해. 얼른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았다. 너무 행복해. <laughs> 빨리 가야지. <laughs> Let's go!